강원권 붕어낚시 포인트로 유명한 파로호를 찾은 고승원. 오름수위 후 안정기를 맞이한 파로호 상류에서 하룻밤 낚시를 즐겨보기로 하는데,
좀 힐링할 수 있는 곳을 찾아가자 싶어서 이제 제가 이제 파로호를 찾아왔던 거고, 고기 욕심 버리고 찾아온 건데, 고기가 오늘 나와준다 그러면 진짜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거고, 뭐 안 나오더라도 어쨌든 목표는 힐링이니까 고기 욕심 버리고 찾아왔습니다. 와, 야, 내가 오늘 뜻하지 않게 또 오름수위를 보네. 제가 오늘 찾아온 곳은 강원도 최북단에 있는 화천댐의 파로호를 찾아왔습니다. 이 화천댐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한 1년에 한 4번 정도는 오셔도 될 만큼 매력이 참 많은 곳이고요. 봄철에 한번, 그리고 이제 지금처럼 아주 더울 때 한 번씩 오시면 정말 매력을 느끼실 수 있는 곳입니다. 사실 이곳을 처음에 도착을 해서 주변을 둘러봤더니 낚시하는 조사님이 한 3분 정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조황을 좀 물어봤더니 최근 조황이 그렇게 좋지는 않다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우리 조사님이 저한테 상당히 좋은 정보를 하나 주신 게, 지금 이 파로호 자체가 지금 제가 지금 있는 곳이 하루에 4cm에서 6cm 정도, 한 6일 정도 계속 지금 수위가 올라오는 상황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지금철 같은 경우 이렇게 뜨거울 때는 좀 깊은 수심에서 낚시를 진행을 해보려고 했는데, 오름수위라는 이제 특수가 있다 보니까 이 낮은 수심에서 육초를 작업하고 오늘 오름수위 특수에 파라오의 아주 힘 좋고 때깔 좋은 붕어를 잡아서 꼭 보여드리는 하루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작업을 해서 오늘 열심히. 어우, 아, 이 물속에 도깨비풀이 많아가지고 외에도 다 묻었네. 한 수심 한 70, 60. 아, 수심 좋다. 아, 물도 시원해.
채비가 잘 안착될 수 있도록 바닥 정리를 시작해보는데,
어우, 그래도 많이 나오네. 아, 아직 괜찮아. 아, 이 풀이.
아, 진짜 물 찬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아, 죽인다. 어우, 이 가지가 엄청 많아. 오케이, 오케이.
하룻밤 낚시를 하게 될 파로호 상류권은 어떤 포인트일까?
특히 이제 요 파로호 자체 이제 제가 지금 오늘 자리한 곳은 골짜기가 세 군데가 있어요. 골이 세 군데가 있는데 적은 양의 비가 내려도 금방 오름수위가 될 수 있는 곳이기도 하고, 이 제가 위치한 밑에 쪽으로는 보면 보가 하나 형성이 되어져 있는데 그 보 때문에 댐에서 발전방류 그리고 이제 배수를 하더라도 전혀 지장을 받지 않는 곳이기 때문에 뭐 오름수위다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뭐 가량 한 200mm, 300mm가 한 3, 4일 정도 내려서 저수지나 댐 같은 경우에는 골짜기마다 물이 유입이 되면서 오름수위가 돼서 특수를 볼 수 있는 건데, 이 파로호 같은 경우에는 적은 양의 비가 내려도 골짜기 세 골짜기에서 물이 유입이 되기 때문에 오름수위 특수를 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하죠. 왜냐하면 밑에 보가 하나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발전 방류 자체가 전혀 지장을 안 받는 곳입니다.
적은 양의 비가 오더라도 오름수위 특수를 경험할 수 있다는 파로호. 연일 계속되는 무더위와 마른 장마로 편치 않을 시기를 보냈을 물속 붕어들에게 오름수위 후 찾아오는 안정기는 녀석들이 상류권 연안에서 먹이 활동을 시작할 최적의 시기인데,
제가 오늘 사용할 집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 파로호 자체가 예전 기준으로 두면 한 떡붕어가 7, 토종이 3 정도 나왔었는데, 최근에 보면은 한 6대4 정도 지금 비율로 저 토종이 6, 떡붕어가 4 정도 나옵니다. 제가 떡붕어가 좀 개체수가 있는 곳 같은 경우에는 그루텐류로 집어를 좀 진행을 한다고 얘기했었는데, 오늘은 아무래도 이제 오름수이고 집어제 자체를 그루텐류하고 곡물류하고 1대1 섞어 가지고 혼합해서 집어제를 대서 오늘 사용을 한번 해 볼게요. 어분도 좀 집어넣어야 될 것 같아요. 잡어가 좀 들어오더라도 붕어가 잡어 따라 또 들어오니까.
이 댐 낚시 같은 경우에는 1시간에 6cm씩 불어가지고 뭐 하루에 계속 수위가 뭐 한 1m, 2m 권으로 이렇게 계속 1m, 2m씩 오르면 그때는 이 연안에서 고랑 작업을 해가지고 뒤로 물르면서 낚시하시기 때문에 굳이 집어가 필요가 없는데, 이 그 시간당 6cm씩 불다가 하루에 이제 하루 종일 해도 한 10cm 정도 이제 안정이 돼서 물이 수위가 올라오면 그때는 좀 집어를 많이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 육초가 잠긴 상태에서 육초가 뿌리가 썩어 가지고 냄새가 나서 가스가 생기기 전까지는 붕어들이 계속 올라붙긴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올라붙은 붕어들도 어쨌든 간에 이 육초 안에서 회유를 하기 때문에 알짜리를 보러 돌아다니던가 이제 이 육초에 묻어있는 이 벌레를 좀 취득을 하려고 계속 돌기 때문에 집어제를 쉬지 않고 계속 열심히 하신 분은 제가 봤을 때 그날 조과가 상당히 좋습니다. 뭐 어떻게 보면 마리수 개념으로 따지면 한 8마리 이상도 잡을 수 있는 게 이 오름수위 특수다 보니까. 근데 지금은 제가 사실은 조금 늦기는 했어요. 지금보다 한 4일, 5일 전에, 한 5일 전에만 제가 미리 왔었으면 진짜로 오름수위 특수를 한번 제대로 볼 수도 있지 않았을까. 왜냐면 지금 수위가 어느 정도 다 올라온 상태에서 지금 하루에 한 6cm씩 계속 불다 보니까 이제 수위가 안정이 돼서 붕어들이 연안으로 들어와서 6초대로 계속 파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계속 그 자리에서 지금 회유를 하면서 시간대별로 지금 제가 봤을 땐 먹이를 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별다른 이변이 없다면 괜찮은 조과를 기대해봐도 될 것 같은데. 일찌감치 얼굴을 보여주는 반가운 녀석. 사이즈는 크지 않지만 하루 낚시에 기대감을 주는 고마운 붕어다.
야, 작지만 아주 빛깔 좋은 파로호 첫 붕어가 나왔습니다.
집어제에 올라온 8치급 첫 붕어다.
지금 집어가 되어져 있는 것 같아요. 조금 더 모자른 것 같아서 저는 집어제를 조금 더 개려고 지금 놓았는데, 지금 바로 와, 작지만 정말 빛깔 좋은 파로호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야, 붕어 너무 이쁘다. 일단 요거는 바로 방생을 해주고요. 나머지 집어를 빨리 진행을 해놓고 집어 한 낚싯대당 한 2번 정도 더 집어를 하려고 지금 집어제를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 집어 해놓고 바로 미끼 달아서 투척을 해놔야 될 것 같아요. 시간이 없어요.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잘 가라. 아이고. 이제 오름수위 같은 경우 이제 안정권으로 들어갈 때는 어차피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집어를 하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는 게, 잡어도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잡어도 같이 들어와서 미끼를 취하기 때문에 조금 더 붕어를 오래 잡아두려면 아무래도 집어를 조금 과하다 싶을 정도로 좀 해주는 게 좀 좋아요. 저는 그래서 항상 좀 이 오름수위 같은 경우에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집어고는 어쨌든 간에 흐트러뜨리면은 아무래도 조금 안 좋으니까 집어를 그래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잔뜩 흐려진 날씨가 심상치 않은 상황.
오, 비 온다.
예보에는 없었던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이 비가 호재가 될지 악재가 될지 내일 아침이 돼야 알 수 있을 것 같다.
지나가는 소나기 같은데, 오늘 왠지 모르게 분위기 정말 좋습니다. 오, 정신없었네 갑자기 비 와가지고. 일단 아무래도 지금 낮에 이제 상당히 덥기 때문에 뭐 되게 많은 양의 비가 내리면은 더 좋은데, 이 지나가는 비도 어쨌든 그 용존 산소량도 좀 높여주고 수온도 좀 떨겨주기 때문에 아무래도 비가 안 오는 것보단 좋긴 하거든요. 저 집어제 다 개놨는데, 땡 같은 경우에는 저는 집어제를 사용을 하다가 이 어느 정도 집어가 좀 많이 됐다 생각이 들면 이 상태에서 뭐 많이는 아니고 물을 조금 축여 준 다음에, 원래 예전 같으면 이제 콩가루를 좀 놓는데 오늘 이제 글루텐 한 봉지를 섞어 가지고 나머지는 이제 글루텐하고 미끼용으로 사용을 해 보겠습니다. 일단 한 대는 지렁이, 한 대는 글루텐, 글루텐하고 섞은 집어제 이렇게 사용을 해서 글루텐이 들어간 대는 집어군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계속 이렇게 작게라도 달아가지고 뭐 한 20분에 한 번씩 투척을 해가지고 해지기 전에 한두 마리 더 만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한 차례 소나기가 지나간 파로호. 벌써부터 작은 붕어들이 집어제에 반응을 보여준다. 일찌감치 첫 붕어를 만나고 여유있게 낚시를 이어가는 고승원. 오늘 미끼는 싱싱한 지렁이다. 지금 같은 분위기라면 금방이라도 사이즈 좋은 붕어가 올라와 줄 것만 같은데.
이야. 두 번째 붕어가 나왔습니다. 아이, 붕어 이쁘다.
지렁이 미끼에 올라온 두 번째 붕어다.
요게 좀 전에 입질을 한번 했다가 제가 이제 부유물이 좀 있어가지고 물 위에 부유물이 있어가지고 입질이 조금 매끄럽지 못하더라고요. 아, 목이 막. 근데 요게 지금 더 다시 자리에다 던져놨더니 바로 올라옵니다. 멀리 안 가고 지금 받아먹는 것 같아요, 고기들이. 일단 바로 놔주겠습니다. 아, 붕어 이쁘다. 자, 가. 오! 지렁이. 미끼는 지렁이를 사용을 했는데 지렁이를 먹네요, 지금. 지금 떡밥에도 한번 입질을 들어오고, 아까 나온 것도 떡밥에 나왔는데, 아까 이제 첫수 나온 거는 집어제 먹고 나온 거거든요. 네, 지금은 지렁이 먹고 나왔습니다. 조금 더 어두워지면 사이즈가 좀 커졌으면 좋겠는데 사이즈가 그렇게 커지지는 않네요. 근데 뭐 이 한여름에 뭐 물론 사이즈도 좋지만 여러 마리의 마리수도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매력적인 낚시지, 댐은. 이러다가 큰 거 한 마리 또 싹 물어줄 줄 알아? 아, 그냥 찌를 몸통까지 드네 아주. 하여튼 순진해 애들이. 그냥 입질하는 거 보면 순진해.
계속해서 이어지는 잔챙이 입질.
아이고 씨.
아, 이 찌를 들어가지고 싹 끌고 가는데, 아, 허챔질 났어. 지금 진짜 찌를 지금 좀 전에 잡았던 데에서 또 한 번 올라왔거든요, 지렁이. 아, 저 지금 고개 저 안에 또 들어와 있네. 집중해야 될 것 같아요. 오! 한 입에 삼키지. 그렇죠. 오케이. 아, 점점 점점 어두워지면서 요거 다시 끌고 들어간다. 지금도 계속 우측에서 두 번째 게 지금 연안 쪽으로 타고 들어오는 거를 생각해서 가 쪽으로 붙여놓은 거에서 지금 계속 입질을 받고 있거든요. 요것도 입질을 하지만 지금 건너편에 이 지금 이륙대도 지금 계속 입질을 하는데, 사실 지금 이 해가 넘어가는 쪽으로 해서 지금 역광 때문에 지금 찌들이 전체적으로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자꾸 타이밍을 좀 놓치는 것 같은데, 최대한 집중을 해서 입질이 들어오는 거는 후킹을 좀 잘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자꾸 자꾸 허챔이질 하네. 늦게 봐가지고 허챔이질 하는 거야 이거 지금. 아, 대수를 줄일까? 집중이 안 되네.
계속해서 같은 데에서 입질이 계속되는 상황.
아우, 야, 씨. 안 되겠다. 왜 안 걸리지? 아, 이게 지금 늦게 본 것도 늦게 본 건데, 아, 타이밍을 못 잡은 것 같아요, 그래도. 아,
워낙 까부는 입질이다 보니 챔질 타이밍을 맞추기가 쉽지 않은 것 같다.
엄청 밝네. 그렇지. 이것도 그 갈자.
잡았어. 아, 사이즈가 작구나. <laughs> 사이즈가 작아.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 미치겠다 진짜. 아무래도 일단 뭐 고기가 계속 나와주니까 그래도 전체적으로 보면은 지금 마름 장마라서 어디 여기저기 뭐 고기들도 잘 안 나오고 낚시하는 여건도 힘들기도 하고, 한낮에는 진짜 너무 더워서 낚시하기가 힘들 정도로 이제 숨쉬기가 힘들 정도로 아주 엄청 그래도 더운데 시원한 시원한 댐에 와가지고 심심치 않게 계속 올려주니까 낚시는 재밌습니다. 이제 저만 재밌으면 안 될 것 같고 이제 한 마리 좀 좋은 거 한 마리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즐거워요. 지금 저는 아주 해피합니다. 밤에는 입질 좋아.
고만고만한 녀석들이 잔손맛을 주며 꾼을 반겨주는 듯한데
밤에는 입질 좋아. 저것도 바로 입질하네.
작은 붕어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어둠이 짙게 깔린 파로호. 내심 월척급 붕어와의 만남을 기대해보는 고승원.
<laughs> 여기 발갱이네. <laughs> 아, 발갱. 초저녁에 이제 해 넘어가기 전에 이제 활발하게 좀 입질을 해 주다가 지금 해 넘어가면서 지금 먹구름이 잔뜩 꼈거든요. 사실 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비가 그냥 꾸준하게 내려주면 좋은데, 안전상 때문에도 <laughs> 비가 너무 많이 오면 제가 밤에 철수를 해야 되는 경우도 생기니까 비 내리는 게 조금 달갑지는 않긴 한데 그래도 지금 상황에서는 비가 좀 내려주면 활성도는 확 살아날 것 같거든요. 일단 해 지고 나서 첫 수로 발갱이 한 마리 나왔으니까 또 집중해서 하다 보면 또 좋은 붕어 한 마리 또 나와줄 수 있겠죠. 바로 방생해주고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유, 미안 미안. 알았어 알았어. 오, 자, 아유, 자, 귀엽다. 가라.
오름수위 후 안정기를 맞이한 파로호 상류에서 오름수위 특수를 기대하며 하룻밤 낚시에 도전한 고승원. 밤새 열심히 집어를 하며 붕어를 공략해봤지만 왠지 모르게 좀처럼 입질을 해주지 않는 파로호 붕어들. 아쉽게도 사이즈 좋은 붕어는 만나지 못한 채로 이렇게 파로호에서의 하루를 마무리하기로 했다.
사실 이제 파로호 같은 경우에는 내가 집어한 만큼 좋은 결과를 주는 곳인데, 제가 이제 우리 조사님이 하루에 4cm에서 6cm 정도 수위가 오른다라고 얘기해 주신 거를 한 6일 정도 됐다고 얘기하셨거든요. 근데 오름 수위라는 그 특수만 가지고 제가 너무 낮은 곳으로 들어와서 오름 수위를 보려고 노력하지 않았나, 그게 좀 미스였던 것 같고, 그리고 이 방송이 나갈 때쯤 되면 어쨌든 그때도 아마 좋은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 파라오의 정말 매력을 저만 느끼는 게 아니라 이 느낄 수 있는 매력을 같이 한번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결론은 아주 뜨거울 때 파라오는 찾아오셔도 될 만큼 매력적인 곳입니다. <laughs> 같이 꽝 쳐야죠. <laughs>